반갑습니다. 금일 비체인 영상 들고 왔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알트코인 영상들 이렇게 많이 올려드리는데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 비체인 4시간 봉이고요. 이 앞전에 올라온 이 고점까지의 파동을 저는 임펄스로 볼 수 없다고 생각해서 얘도 조정파로 올라왔다. 네, 조정파로 올라왔고요. 반대로 지금 이쪽도 조정파가 진행 중인데 이게 이쪽에서 제가 봤을 때는 A, B, C 이렇게 나올 수 있겠고 A, B, C로 올라갔다. 네, 그러면 이쪽이 A가 되겠고 이쪽이 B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최악의 시나리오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A랑 B가 다 나왔죠. 그럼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게 C 임펄스 파동인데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럼 상당히 아플 겁니다. 굉장히 아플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 파동 말고 이쪽을 WXY로 묶고 그 다음에 이쪽에 새로운 파동이 진행 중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WXY를 여기까지 생각을 해보고 현재 수렴이 진행 중이다. 그래서 아까도 WXY로 떨어졌을 때 새로운 임펄스 파동이 진행된다거나 WXY로 여기서 수렴으로 떨어졌을 때 이 수렴에서도 수렴을 가고 상방으로 불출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나오죠. 그래서 제발 저도 기도하는데 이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네, 이 시나리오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정리를 해보자면 WXY가 이렇게 나와서 이쪽에 새로운 임펄스 파동이 출현한다거나 반대로 WXY 이렇게 나와서 수렴이 진행 중이다. 그래서 상방으로 분출한다. 이거 아니면 지금 ABC로 묶었던 게 현재 이렇게 진행 중인데 여기 아직 A 고점을 넘지 못했으니 이 상태에서 수렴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도 크다. 이쪽도 수렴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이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불장 좀 즐기고 싶습니다. 이게 비파동이 끝나서 이게 임펄스를 출현하는 것만 아닌 그런 시나리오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텔레그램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정보들이랑 관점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무료로 그냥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날 많이 춥고 지금 독감도 유행이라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